가수 선미가 컴백한다. 20일 오전 9시 소속사 메이크 어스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SNS를 통해 선미의 신보 발매를 알리는 타이틀 포스터를 공개했다. 포스터에 따르면 선미는 9월 4일 오후 6시 신보 Warning Warning을 발표한다. 공개된 타이틀 포스터에는 검고 붉은 장미 두 송이와 촛농이 떨어지고 있는 불이 켜진 크고 작은 붉은 초 4개, 그리고 불이 꺼져버린 초 하나의 이미지가 초점을 잃고 흔들리듯 표현된 이미지가 보인다. 그 위로 Warning 2018 9시 4분 위 메시지를 담아 8개월 만에 컴백을 알렸다. 선미의 이번 신보 Warning은 지난해 8월 발표한 가시나 게시 INA와 프리퀄 격으로 올해 1월에 발표한 주인공 헤로인을 잇는 3부작 프로젝트의 마무리를 짓는 앨범이다. 독보적인 솔로 아티스트로서 인정받고 있는 선미가 이번에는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된다. YTN 스타 지승훈 기자 jiwin@ytmplus.co.kr 사진 제공는 메이크어스 엔터테인먼트 닫는 대괄호.